안녕하세요. AMánter Tarot의 아만테르입니다. 오늘 준비한 타로는 나에게 들어올 기회입니다. 일 번부터 사 번 중에서 원하시는 숫자를 골라주시길 바랍니다. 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 분들은 전체적으로 어떠한 안정적인 상황으로 변화가 이루어지고 그에 따른 일 번 카드 분들의 능력을 발휘할 기회가 들어온다 라고 정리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구체적인 카드를 통해서 살펴보면 먼저 세 장의 카드를 볼 수 있는데요. 그중 첫 번째 카드 Temperance 카드입니다. 이 Temperance 카드 같은 경우에는 어떤 균형을 잡는다, 균형이 이루어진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번 카드 분들이 현재 어떤 상황적인 변화가 있다라고 한다면 이 변화에 적응을 하고 조금은 안정적인 상태를 만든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걸 바탕으로 이 두 장의 카드를 보면 어떠한 일을 시작한다라는 의미를 가진 Six of Pentacles 카드가 있고요. 그리고 어떠한 능력을 발휘하는, 그리고 어떠한 일을 이끌어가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King of Wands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두 장의 카드를 같이 봤을 때 현재 안정적인 상황이 만들어지기만 한다면 일 번 카드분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충분히 발휘해서 어떤 일을 이끌어가는 사람, 주도해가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그에 따라서 어떠한 성취를 이루어낸다, 결과물을 만들어내서 다른 사람으로부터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일 번 카드분들에게는 그러한 기회가 들어온다, 어떠한 능력을 발휘해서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가 들어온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기회는 어떻게 들어오는지 좀 살펴보면 이 두 장의 카드를 통해서 좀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이 두 장의 카드 모두 어떤, 어, 상사 어, 아니면 어떤 귀인으로부터 기회를 얻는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카드의 경우에는, 어, 소식을 전해온다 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어떤 권위가 있는 사람, 뭐 상사, 아니면 이미 어떤 일에 대해서 롤모델이 될 수 있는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기회를 제공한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특히 그러한 기회를 여러 경쟁 상황에서 중재를 씀으로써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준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카드도 마찬가지로 어떠한 일을 시작함에 있어서 어떤 조력자의 도움을 받아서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고 본인의 능력을 어, 펼쳐나간다 라고 이야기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장의 카드 모두 어떤 본인보다는 어른, 일 번 카드 분들보다는 좀 더 능력이 충분히 갖춘 사람, 좀 경력적으로도 높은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기회를 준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러한 기회를 받는 과정에서, 기회를 얻는 과정에서 좀 조심하실 게 시기를, 시기 질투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보여져요. 특히 오라클 카드의 경우 이 카드는 현재 보면 어떠한, 어, 요정들이 있고 이 요정들이 옷을 뺏어가는 단계, 그래서 이러한 옷을 지키는 과정으로 보여지는데 지금 이 뒤에를 보시면 또 다른 요정이 있어요. 그래서 이 요정 또한 이 옷을 노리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현재 일 번 카드 분들이 이러한 기회를 잡았을 때 이 기회를 두고도 좀 여러 사람들이 경쟁을 하기도 하고요. 이러한 기회를 얻는 과정에서 시기 질투가 조금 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조금, 음, 약간 배신을 하기도 한다. 다른 사람이 본인에 대해서 조금 안 좋은 이야기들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 조언에 해당하는 투, 추가 카드인 이 두 장을 봤을 때 어떠한 경쟁의 상황에 들어가 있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이 카드의 경우에는 실질적인 어떤 피해를 입는다라는 카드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떠한 대립의 상황에서 약간의, 어, 피해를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은 주변의 상황을 잘 살펴가면서 일을 진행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 기회를 얻을 때, 어, 이 카드의 또 다른 의미 중에 하나가 뜻밖의 수익을 얻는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뜻밖의 수익, 뜻밖의 행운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이 기회가 갑작스럽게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본인 스스로도 조금은 당황스러울 수 있는데요. 그럴 때 아까도 말했지만 조금은 안정적이게 만들 필요가 있다 어, 라고 얘기를 드렸고, 그러한 안정적인 상황에 있어서는 어, 본인 스스로가 생각할 때 이게 나에게 올 기회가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본인에게, 그리고 본인이 충분히 해내실 수 있는 기회이다. 그래서 이 기회를 잘, 어, 잡아야 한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그러한 과정에서 얻은 기회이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도 조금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어요. 왜 일 번 카드 분들이 갑자기 이러한 일을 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또는 시기 질투를 할 수 있다 보니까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일 번 카드 분들이 조금 능력을 발휘해서 내가 이것을 한 이유를 좀 보여주는, 증명해주는 과정이 필요하겠다 라고 정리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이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현재 망설였던 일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들어온다 라고 정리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카드를 통해서 보시면 첫 번째 카드는 현재 동굴 밖으로 나가는 단계다 라는 걸 의미하는 카드인데요. 그래서 시작의 경계선에 있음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그런데 이때 이 인물을 좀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어요. 어, 이 인물의 경우에는 원래 동굴 안에서 어떤 자신의 방향에 대해서 심사숙고한 인물입니다. 즉 자기 성찰과 자기 반성, 그리고 현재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심사숙고의 끝에 어떠한 방향성을 공고하게, 기준을 공고하게, 견고하게 좀, 어, 정립을 시킨 단계다. 그리고 그러한 정립을 바탕으로 이제 일을 시작할 단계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카드의 경우에는 어떠한 일을 시작을 한다라는 똑같은 의미를 가지면서도 어떤 결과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이끌고 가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이 번 카드 분들은 현재 여러분들이 원하는 또는 오랫동안 생각했었던 일이 계시다면 이거를 자기 주장대로 이끌고 갈 수 있는 기회가 들어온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기회를 어떻게 진행하게 될지를 좀 살펴보면 먼저 Queen of Pentacles 카드인데요. 이 카드는 앞서 말했던 것처럼 심사숙고의 끝에 현재 꽤 공고히 많은 좀 자양분을 갖고 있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방향을 뚜렷하게 가지고 무엇인가를 잘 이끌고 갈 수 있는 그림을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그림도 어떤 걸 잘 이끌고 가는 그림인데요. 그와 동시에 이 카드의 경우에는 용기 카드예요. 그래서 과감한 실행을 보여주는 카드이자 이 번 카드분들이 어떠한 주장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거를 관철시킬 수 있는 능력을 발휘한다 라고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마지막 카드를 보기 전에 여기 조언 카드들을 좀 봐야 하는데요. 현재 조언 카드들이 이 번 카드분들이 이 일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들의 지지가 필요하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먼저 오라클 카드를 보면 이 카드의 경우에는 어떠한 행사를 주최하는 사람이 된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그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 행사를 주최할 때 잘 진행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만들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의 지지를 받아야 한다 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어, 이와 관련해서 이 두 장의 카드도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 King of Pentacles 카드는 앞서 이 두 장의 카드와 같은 의미로 여러분들이 현재 여러분들을 어, 잘 이끌고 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주장을 확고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 라는 카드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카드 같은 경우에는 태양 카드인데요. 이 카드의 경우에는 어떤 지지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합이 잘 맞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현재 이 일을 진행할 때 있어서 같이 일하는 사람들을 잘 챙겨야 한다. 그 사람들의 의견에도 귀 기울이고 합에 맞추어 나가야 한다 라고 조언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서 마지막 카드도 이러한 방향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The Winged Boar 카드는 날개 달린 멧돼지 카드입니다. 멧돼지는 사실은 전쟁을 의미하는 동물이고 이 날개는 평화를 의미하는 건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두 가지는 사실 공존할 수 없는 모순되어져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카드가 의미하는 것은 어떤 본인이 생각하는 것과 반대에 있는 의견도 포용함으로써 더 다양한 방향을 모색해야 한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현재 이 번 카드 분들이 공고해, 공고히 해놓은 상태에서 본인의 의견을 강하게 주장을 하신다면 그와 동시에 다른 사람들의 의견, 특히 이 번 카드 분들과 반대되는 의견이 있다면 이걸 잘 듣고 좀 종합해서 새로운 방향성을 수정해 나갈 필요도 있다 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 번 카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새로운 기회를 잡았을 때 주변의 의견을 종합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태도가 필요하다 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현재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다시 일을 도전하게 되고 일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게 된다 라고 이야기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카드를 통해서 보시면 첫 번째 카드 Ten of Swords 카드입니다. 이 카드의 경우에는 현재 칼에 찔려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상태, 무기력한 상태를 의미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 안 좋았던 기억, 과거의 실패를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 같은 경우에는 컵 삼 번 카드인데요. 이 카드의 경우에는 어떤 균형성을 이루다, 합을 이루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 두 장의 카드가 말해주는 것이 삼 번 카드 분들이 어떤 과거에 안 좋았던 기억들로부터 벗어나서 어떤 균형을 다시 잡게 된다 라는 걸 의미하고 있어요. 특히 이 카드의 경우에는 현재 컵, 다른 컵 카드와 다르게 감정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 눈을 감고 있는, 즉 이성적인 균형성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성적인 균형성을 바탕으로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된다라고 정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러한 새로운 시작, 다시 도전하는 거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가진 장점이 두 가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컵 십 번 카드인데요. 이 카드는 초심자의 마음을 가지고 일을 도전한다 라는 의미도 있고 기쁜 마음으로 일을 도전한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와 동시에 이 컵을 지금 어린아이들이 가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십 번 카드이기 때문에 어떠한 일을 새로 도전하게 된다면 그 일이 성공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라고 이야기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카드 같은 경우에는 Wands 오 번 카드인데요. 이 Wands 오 번 카드의 경우에는 어떠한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방어를 해주는 Wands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방어의 공간을 구별 지어 놓은, 경계 지어 놓은 것을 의미를 해요. 이러한 카드가 의미하는 바는 현재 과거의 경험이 잘 쌓여 있기 때문에 앞으로 문제 상황이 일어난다면 이러한 문제 상황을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다 라는 이야기를 해주는 카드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두 가지 장점을 가지고 삼 번 카드분들이 어떠한 태도를 갖추셔야지 어떤 성공적인 마무리를 할 수 있는지 살펴보면 오라클 카드를 살펴볼 수 있어요. 이 카드의 경우에는 어떤 깨달음을 얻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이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은 좋았던 일들과 나빴던 일들을 모두 자기 마음속에 담고 잘 풀어냄으로써 깨달음을 얻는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과거의 경험을 소중하게 여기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현재 이러한 깨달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걸어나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도움, 이끌어가기도 하고 도움을 받아서 앞으로 나아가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도전하실 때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함께 합을 맞추어 나가라 라는 의미를 가지고도 있어요. 특히 이 두 번째 카드에서도 지금 세 명이 합을 맞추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두 장의 카드 모두 삼 번 카드 분들이 어떠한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 합을 맞추어 다른 사람과 좀 사람들과 관계를 맺어가면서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두 장의 카드가 조언인데요. 이 두 장의 카드 모두 똑같이 과거의 경험을 소중하게 여겨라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 카드의 경우에는 과거의 실패를 의미하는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의 경우에는 어떤 애정을 주다라는 의미의 카드가 나왔어요.
우리가 어떤 실패했었던 일들을 다시 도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실패한 경험 때문에 다시 불안해지고 문제 상황이 되고 방해물을 만나게 되는 건데요. 삼 번 카드 분들은 이제까지 해오셨던 일들을 바탕으로 이러한 것들을 잘 극복하기 위해서 그러한 실패했던 경험들을 무시하거나 그냥 가져다가 뭐 버린다 이러한 개념이라기보다는 잘 포용해서 그러한 실패했던 경험들까지 자양분 삼아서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라는 조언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론 카드 한 장만 더 보면 저스티스 카드가 나와 있어요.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어떠한 일을 진행을 했을 때 노력을 했다면 온당한 대우를 받는다. 즉 노력한 만큼의 대우와 결과물을 받게 된다 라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떤 과거의 경험을 잘 쌓아서 노력을 하신다면 긍정적인 결과가 나타날 것이다 라고 말해드리면서 삼 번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사 번 카드 분들은 현재 외부적인 상황의 문제를 해결할 기회가 들어온다 라고 정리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카드를 통해서 살펴보면 먼저 첫 번째 카드 그리고 두 번째 카드 모두 문제를 해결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카드 같은 경우에는 문제 해결에 있어서 조금은 단호한 태도와 어떤 확고한 방향성을 가지고 이끌어 나가야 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 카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 사람의 의견을 종합해서 최적의 해결 방안을 선택하게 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두 장의 카드 모두 어, 여러분들의 어떤 문제 해결에 있어서의 방향을 이야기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문제 해결이 어떠한 방향으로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전반적인 운세는 어떤지 좀 확인을 해보면 첫 번째 컵 구 번 카드입니다. 이 카드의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탁 트인 공간에서 컵들이 이렇게 공중에 어, 일렬로 반원 모양으로 이제 균형 있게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감정적으로는 굉장히 안정적인 상태, 만족스러운 상태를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카드 같은 경우에는 Page of Wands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어떠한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 어떤 문제 상황이 발생을 했고 이 문제 상황이 굉장히 크게 번져 있는 상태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특히 이 두 카드의 경우 같이 보면 현재 매달려 있는 남자 그리고 The Moon 카드인데요. 이 카드 모두 문제 상황이 발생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도 하고 그 문제의 규모가 커진다를 의미하는 The Moon 카드, 그리고 그러한 문제 상황을 어떤 해결 방법을 찾지 못한 채 버티고 있는 모습인 매달려 있는 남자의 모습이 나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현재 문제 상황 자체가 어, 두 장의 카드를 같이 봤을 때 사 번 카드 분들에게 뭐 직접적인 사 번 카드 분들이 대상자다 라기보다는 조금 외부, 그러니까 주변의 문제이기는 한데 이 주변의 문제 사이에 끼어 있는 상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그러면 이러한 문제들은 어떻게 해결이 될 건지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면 이 카드를 통해서 좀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카드, 이 오라클 카드의 경우에는 어떤 대화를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근데 이 대화라고 하는 것이 좀 공개적인 대화라기보다는 비공식적인 대화 또는 익명성이 보장되어야 하는 대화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 번 분들이 현재 당사자분들의 의견을 조금 비밀리에 좀 익명성 있게 듣고 있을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이 의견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 번 카드 분들이 어떤 발언을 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이 발언을 하실 때 직접적으로 이 비공식적인 과정에서 발언을 하기보다는 두 장의 카드, King of Pentacles 카드 그리고 Queen of Pentacles 카드 모두 어떠한 종합적인 결과물로서 발언을 한다와 동시에 공식적인 발언의 기회가 생길 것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카드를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서 사 번 카드 분들이 어떤 중재자의 역할을 하기도 하지만 그러한 중재자의 역할을 비공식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공식적으로 진행을 하시고 거기에서 발언을 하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조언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King of Pentacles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문제 해결에 있어서 단순히 방관자의 역할이 아니라 어, 직접적인 문제는 아닐지라도 본인에게 조금은 영향을 주는 문제이기 때문에 해결사로서, 중재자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 라고 보여지고요. 그러한 부분 덕분에 어, 좀 어떤 능력을 인정받기도 하는 모습이 있기도 합니다. 특히 이러한 해결 과정에서 사 번 분들의 의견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한다라고 하는 거 좀 알아두셨으면 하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도 말했지만 이 카드가 단호한 태도, 확고한 방향을 가진다라고 얘기했잖아요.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는 데 있어서 본인의 기준을 갖추지 않으면 그냥 중구난방식의 흐지부지 되는 결과물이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의견 또한 확고하게 기준을 정해놓고 이제 여러 사람의 좀 중심을 잡아주는 것이 좋겠다 라고 이야기 드리면서 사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